안녕하세요, 차알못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제 테슬라 관련돼서 재밌는 뉴스들이 좀 나와서요. 그 뉴스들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좀 많았어요. 좀 많았고 조금 속상한 뉴스도 있었고요. <laughs> 네. 자, 일단 이제 배터리 데이가 좀 이제 밀렸죠. 원래 이제 7월 4일 이후로 이렇게 밀리긴 했는데, 사실 저는 일단 배터리 데이 때까지는 주식을 가지고 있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데이 때 좀 기대하는 바가 많아요. 이제 그 테슬라가 이제 맥사이라는 회사를 인수하고 난 뒤에 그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자체 배터리를 이제 생산할 거라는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또 이거랑 또 조금 다르게 파나소닉이 또 이제 테슬라랑 긴밀한 관계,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를 계속 납품하겠다는 기사가 나와서 조금 뭐라 그럴까, 잘 예상은 안 되는데 이 배터리 데이가 좀 개인적으로 기대는 많이 됩니다. 어떤 거를 이제 발표할지. 내 생각에는 이제 좀 더 멀리 갈 수 있는, 멀리 갈 수 있고 그 내구력이 좋은 이런 배터리를 이제 합작해서 하든 아니면 이제 자체 생산을 하든 배터리를 공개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리고 네, 사이버트럭. 전 사이버트럭을 이제 살 이렇게 능력도 안 되고 이제 한국에서 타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이제 예약은 안 했는데, 어쨌든 사이버트럭이 이제 실제로 이제 프로토타입이긴 하지만 이게 전시가 됐다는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이제 인증샷 찍고 이러더라고요. 저도 좀 궁금하긴 한데 미국 가서 볼 수는 없으니까요. <laughs> 그리고 네. 저는 모델 Y는 진짜 사고 싶어요. 모델 Y는 진짜 사고 싶고, 모델 Y가 지금까지는 5시트, 그러니까 이제 앞에 2개, 뒤에 3개인 시트만 이제 판매가 되다가 이제 7시트가 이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일단 7열이 그렇게 타기 적절하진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좁대요. 모델 Y 이제 7열이란다. 3열이 굉장히 좁아가지고 요렇게 굉장히 좁은데, 그래도 이제 애기들은 탈 수 있고 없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S를 5시트, S는 5시트밖에 없잖아요. 5시트 S를 타고 있는데 가끔 이제 그 부모님 모시고 갈 때나 이러면 그 시트 2개 혹은 1개 없는 게 굉장히 아쉬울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델 Y는 저는 산다면 7시트를 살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모델 Y 같은 경우 7시트가 이제 4분기쯤에 이제 출하가 될 거다, 어쨌든 예약을 받을 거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제 여기 있네요, 기사가. 9월을 목표로 이제 배터리 데이를 9월 15일이네요. 네. Cell production tour, 이제 배터리 셀 생산 투어를 포함한 배터리 데이가 이제 9월 15일 날 열릴 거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9월 15일 이후에는 주식을 좀 팔아야겠어요. <laughs> 얼마 되진 않지만.
네, 그리고 이건 얼마 전에 이제 한국에서도 이런 관련된 소식이 나오긴 했는데요. 테슬라가 이제 오토파일럿 가격을 또 올린대요. 오토파일럿 가격은 계속해서 올릴 거라고 일론이 늘 이야기했었는데, 이제 오토파일럿 가격을 이제 올리기 전에 기존에 저 같은 경우에는 Enhanced Autopilot을 샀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지금 노아랑 Navigate on Autopilot이랑 그리고 Summon 같은 기능이 지금은 이제 full 자율주행 FSD에 포함되어 있지만 제가 살 때만 해도 Enhanced Autopilot이라는 기능이 따로 있었어요. 요걸 좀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네, 찾았습니다. 저는 이게 Enhanced Autopilot을 이제 산 사람이고요. 여기 보시면 오토파일럿, 여기까지는 보실 필요 없고 여기서부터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를 비교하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 이거 확대가 되나 여기서? 네, 되네요. 지금 그냥 차들은 오토파일럿이 포함되어 있고 full 자율주행만 옵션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지금 오토파일럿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그냥 Adaptive Cruise Control, 이제 앞차랑 거리를 이제 비교해서 부딪히지 않게 해주는 속도 조절해주는 것과 auto steering, 이제 조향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코너를 조향해주는 게 있고 나머지는 다 안 들어가 있어요. 다 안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살 때만 해도 Enhanced Autopilot이라고 해서 이렇게 요거 두 개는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Summon, 여기 보시면 Summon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Smart Summon, 이제 나한테 오는 거, 이제 차가 저절로 오는 거 있죠. Summon은 앞뒤로 움직이는 거고 Smart Summon은 이제 조향까지 해서 저한테 오는 거예요. Smart Summon, Auto Park, 그러니까 이제 자동 주차, 그리고 Auto Lane Change, 이게 진짜 개꿀이거든요. 이게 Auto Lane Change, 자동 차선 변경, 그리고 Navigate on Autopilot. 여기까지가 이제 저는 Enhanced Autopilot을 700만원인가 600만원 주고 옵션으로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포함되어 있고, 여기에 포함 안 돼 있는 게 이제 그 신호등에서 서고 가는 거, 그리고 시내에서 자율주행하는 거, 그리고 full 자율주행, 요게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full 자율주행을 조금 할인할 때 샀었어요. 그래서 다 포함되어 있지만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full 자율주행을 구매해야 모든 기능이 쓸 수 있는데, 요거 산 사람들, 그러니까 저처럼 <laughs> 700만원 주고 Enhanced Autopilot을 산 사람들한테 요런 메일을 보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차대 번호와 함께 이제 제 옵션을 다 알고 있는 거죠. 차대 번호와 함께 이 얼마죠? 280만원, 한 290만원 좀 안 되는 금액으로 이제 싼 금액으로 full 자율주행을 팔겠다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또 이제 full 자율주행 코인 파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 완전 자율주행 옵션이 더 올라가기 전에 기존에 저처럼 이제 700만원 정도 주고 그 Enhanced Autopilot을 구매한 사람들에게는 이제 팔겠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 이만큼 될 줄 몰랐는데 그 뭐죠 이게? 사이버트럭 기존에 예약자가 65만 정도 된대요. 65만에 이게 10만원이면 금액이 얼마지?
한번 보면 65만 명이잖아요. 한, 둘, 셋, 넷. 곱하기 10만 원이야. 한, 둘, 셋, 넷. 맞죠? 얼마야? 1, 10, 100, 1000만, 10만 명은 1000만, 1억, 10억, 100억, 650억. <laughs> 이 호객님들. <laughs> 물론 저도 이제 모델 3 출시하자마자 언제예요? 2018년인가요? 17년인가요? 18년, 17년쯤 됐을 거예요. 그때 4월 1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 만우절날 100만원을 이제 모델 3를 예약을 했어요. 이제 미국 그 사이트 가서 예약을 했었거든요. 1000달러, 예, 1000달러 정도 이제 끌었었는데, 그게 나중에는 그때 뭐 환율 고려했는지 111만 1000 뭐 이렇게 쭉쭉쭉 1111 이렇게 해서 환불을 제가 받았었거든요. 모델 S 사면서 환불 받았었는데, 와, 이렇게 10만원 좀 작은 돈이긴 하지만 모이니까 장난 아니네요. 어쨌든 거의 뭐 공짜로 돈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상술은 대단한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사이버 트럭은 진짜 잘 팔릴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저도 재밌게 본 기사인데, 이제 그 로드스터의 이제 스페이스 X에 있는 뭐 thruster? 뭐 이렇게 그 공기를 이렇게 뿜어내면서 가속을 하는 그런 옵션이 달릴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옵션에 달면, 네, 제로백은 아니지만 제로백 조금 안 되는 0에서 60까지 가는데 1.1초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실제로 그 뭐라 그럴까, 시뮬레이션 하신 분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laughs> 이게 정신이 잃겠는데? 누가 계산했을 때 이게 2.5지? 그러니까 이제 중력 가속도의 2.5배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이 있었는데, 장난 아니죠, 그죠? <laughs> 네, 어쨌든 뭐 저는 살 능력도 없고 뭐 이제 사진 않을 거지만 로드스터 정말 기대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건 또 조금 슬픈 소식인 것 같아요. 그 모델 S와 X, 지금 모델 3가 250kW의 이제 슈퍼차저를 사용할 수 있는데 버전 3, 우리나라에는 들어오진 않았지만 슈퍼차저 버전 3가 있거든요. 모델 S와 X에서도 이제 그 업그레이드를 해서 충전 속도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225kW까지 올려주겠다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자세히 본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최신, 그러니까 레이븐 모델이죠, 그죠? 레이븐 모델부터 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빨라봤자 110 정도 들어가요. 110 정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어떤 사람이 실제로, 근데 여기 이 사람 Long Range Plus, 그러니까 네이밍이 변경됐죠, 그죠? 레이븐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롱 레인지까지 나왔었는데 최근에 그 네이밍이 Long Range Plus로 변경이 됐어요. 이 Long Range Plus 차량 같은 경우에는 225kW까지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 영상은 없네요. 영상은 없는데 뭐 요건가? 네, 뭐 이렇게 요게 아마 이제 그런 Long Range Plus 차량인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네, Long Range Plus 차량이 이제 뭐 이렇게 업데이트를 통해서 225kW까지 받았다고 되어 있는데 제 차는 해당이 안 돼요. <laughs> 좀 아쉽더라고요. 제 차랑 이제 그 어디냐 그 레이븐 모델이랑 충전 속도가 기본적으로 차이가 좀 있어요. 이 업데이트 하기 전부터도 뭔가 이제 배터리 셀에는 차이가 없는데 뭐 충전 로직이라든지 OBC 같은 것들이 차이가 좀 있나 봐요. 충전하는 부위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제 차에서랑 기존의 레이븐 차량도 차이가 있지만 모르겠어요. Long Range Plus 차량 같은 경우는 225kW까지 받을 수 있도록 업데이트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원하겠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역시 전자제품은 새 거일수록 최고인 것 같아요. 혹시나 이제 그 충전 속도 모델 3와 비교해서 못 사신 분이 있다면 지금 구매하세요. <laughs> Long Range Plus부터는 가능하니까요. 네, 그 MCU 관련해서 조금 문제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뭐 이게 뭐더라? 이게 아마 예전에 봤을 때 미 뭐 교통당국 뭐 비슷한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네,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이네요. 네, 여기서 이제 그 MCU와 관련돼서 뭔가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조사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거는 결과 나오면 제가 한번 더 리뷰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그 미국에서는 지금 이게 그 뭐라 그러죠? 그 신호등 색깔에 따라 빨간불 있으면 서요. 근데 이제 얼리 액세스라고 이제 그 베타 그 소프트웨어를 먼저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에 한해서 초록불일 때 출발하는 기능까지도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그 영상이 나왔는데 제가 영상 한번 볼게요. 보시면 자, 여기 앞에 이제 초록색 보이죠, 그죠? 이 초록색이 있으면 갈 때 여기 원래 초록색으로 라인이 표시가 됩니다. 보시면 자, 여기 초록색 신호등 보이고 초록색, 자, 여기 보시면 초록색 신호등 보이죠, 그죠? 신호등이랑 초록색 그 정지선이 초록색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오토파일럿 중에 통과를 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실제로 빨간불에 이렇게 서요. 너무 많이 갔다. 네, 이제 빨간불이니까 오토파일럿이 저절로 섭니다. 이 라인도 스탑 라인, 그 정지선도 빨간색으로 보이죠, 그죠? 근데 초록색으로 변하면 저절로 간대요. 이렇게. 와. 다시 보니까요, 제가 좀 근데 뭔가 컨펌을 해줘야 되나 봐요. 이게 이제 confirm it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 아무튼 <laughs> 네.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초록색 불을 인지를 하고 이제 출발하는 것까지도 이제 준비됐다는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빨리 우리나라에서도 빨간불에 서는 거라도 좀 빨리 업데이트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기사예요. 이거는 그 stop sign, 그 뭐냐, 미국의 스탑 표시판 이거 있잖아요. 정차 표시판. 이거랑 버거킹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 오토파일럿 중에 가다가 그 저 버거킹 마크를 보고 테슬라 차량들이 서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재밌는 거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앞에 버거킹 보이시죠? 버거킹을 보고 이 앞에 이제 정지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차가 오토파일럿 서버린 거예요. 그래서 버거킹은 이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마케팅 도구로 활용해서 이런 광고를 냈습니다. 요즘에 이제 볼까요?
So just as I come over this hill and the Burger King sign, down the hill, and it's going to try to stop
자, 실제로 아마 이 버거킹 사인은 합성한 게 아닐까 싶어요. 네, 합성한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버거킹 있고 그게 이제 정지선으로 인식을 하죠, 그죠?
all Burger King sign.
그러니까 똑똑한 차가 이제 버거킹을 볼 만큼 이제 똑똑하다, 뭐 버거킹에 서고 싶어 한다, 이런 식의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Little thing, just Burger King sign and stop over and over.
지금 설라고 하죠, 그죠? 네. 인공지능이 너의 갈망, 너의 욕구를 안다. 그래서 네 스마트카가 이제 버거킹 앞에 서면 그 영상을 이제 뭐 공유를 하고, 그 공유를 한 걸 보여주면 와퍼를 공짜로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광고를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비전 인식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비전 인식은 이제 사람 눈처럼 일단 컴퓨터의 그런 카메라 화면으로 이제 인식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그 뭐라 그럴까, 이런 stop sign이 있는 내비게이션의 정보에 의지하는 게 아니고 카메라의 화상, 쉽게 얘기하면 사진이나 동영상을 분석하는 거니까요. 오류가 생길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오류는 좀 재밌습니다. 아마 이런 오류들을 이제 테슬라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고쳐나가겠죠. 다음 기사인데요. 이번 분기에도 대박이 났나 봐요. 2분기에 테슬라 실적이 굉장히 좋은가 봅니다. 아마 이 모델 Y 영향이 큰 것 같은데 이 실적이 발표되고 나면 또 주식이 또 날아오르겠죠. 네, 진짜 몇 주 안 되는데, 진짜 몇 주 안 되는데 이런 기사 볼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기사가 되겠네요. 네, 이 사이버 트럭 가지고 이제 바다에 있는 장면이 이제 올라온 게 이제 또 화제가 됐었는데 <laughs> 낚시까지 하고 있잖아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바로 안 보이네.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아마 합성한 것 같아요. 네, 보시면 네, 이렇게 좀 부자연스럽잖아요, 그죠? 부자연스럽고 여기 3D 모션 그래픽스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이제 합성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런 재밌는 기사도 있었고요. 사람들이 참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마 여기까지 기사는 마무리됐네요. 900달러, 1000달러를 넘었다가 조금 떨어졌어요. 최근에 좀 떨어졌었는데 어쨌든 저는 끝까지 잡고 있습니다. 배터리 데이 때까지는. 네, 요 정도로 이제 테슬라 관련된 뉴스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생각나는 대로 더 재밌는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